자, 먼저 예, 여러분 교재를 참고해서 공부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교재 문제 이십삼 번 문제 넘어갑니다. 다음 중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 증명은 자동차 어느 부위에 부착하는가? 여러분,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을 딱 취득하게 되면요, 안에 호주머니에 넣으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어떻게 집에 장롱에다 넣어놓고 다니면 안 됩니다. 운전면허증은 집에 장롱에 넣어놔도 돼요. 운전면허 소지 의무가 예전에는 도로교통법에 있었어요. 제가 이제 설명드렸던 대로 운전면허증이 없어도 소지하지 않아도 주민등록증이라든가 국가에서 발행하는 어떠한 신분이 되는 어떤 그 신분증을 내놓으면 되는데 면허증이 아닌 것도 내놔도 돼요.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자격증, 주민등록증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화물운송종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요, 자동차에 붙이고 다녀야 돼요. 여러분 택시 타보게 되면 앞좌석, 운전석 우측에 보게 되면 택시 자격증 딱 붙어있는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화물자동차 어디에다가 우측 상단에다가 붙이도록 되어 있어요. 따라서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은 어디에다가 자동차 앞에 우측 상단에, 운전석 반대쪽이죠. 우리가 조수석이라고 그러죠. 그쪽에 상단에다가 딱 붙이고 다니도록 되어 있다. 자격증 그렇게 활용하는 거예요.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벌칙에 관한 과징금의 사용 용도로 적절하지 않는 것 그랬어요. 이건 뭔 말이냐면 화물운수사업자가 허가를 받아가지고 사업을 하잖아요. 그런데 뭐 요금을 부당하게 받았다, 뭐 고객하고의 문제가 생겼다, 또는 뭐 그 변경 신청을 뭐 사무소가 주사무소가 또 주차장이 바뀌었다 하면 변경 신고도 하고 다 해야 되는데 그걸 이행하지 않게 되면 뭐예요? 과징금을 내라고 그래요. 말하자면 그 벌금 같은 걸 내라 이런 게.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에서도 우리가 중앙선 침범하게 되면 범칙금 육만 원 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화물운수사업자가 어떠한 법규를 지키지 않게 되면 그 어떤 그 돈을 징수하는 게 있어요. 과징금이라고 그래요. 그 과징금은 이천만 원 이내입니다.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내라는 건 없고 천만 원, 오백만 원, 뭐 칠백만 원. 그러니까 이천만 원 이하로 과징금을 그 걷게 되는데 그 과징금은 받아가 어디다, 어디다 쓰겠어요? 화물자동차에 관련된 곳에 사용을 합니다. 어디다 쓸까요? 과징금. 화물 터미널 건설 같은 거 하는데 거기다가 그 돈을 씁니다. 그 다음에 화물 공영 차고지 시설하고 운영하는데 거기다 써요. 그 다음에 신고 포상금도 역시 지급할 때에 좋은 일 하게 되면 포상금 주죠. 그것도 과징금에서 있는 걸 가지고 그 지급을 해요. 그 다음에 사항, 화물 운수 사업 조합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데 돈을 써라 그러진 않아요. 따라서 어떤 차고지라든가 터미널이라든가 포상금을 주는데 걷어놨던, 받아왔던 그 과징금을 사용을 해요. 알아두세요. 시험에 나왔던 게 뭐냐면 과징금은 얼마 이상을 에, 초과하지 못하냐라고 나오는 문제가 나왔고 나올 수 있어요. 이천만 원 이상을 알고 계시고, 일단은 과징금 사용 용도로 사항 화물운수사업조합의 운영에는 쓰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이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합니다. 화주와 짐을 맡긴 사람이죠. 화주와 운송사업자 분쟁이 발생됐어요. 서로 어떤 그 이해관계가 생겨가지고 네가 옳다, 내가 옳다 할 수도 있겠죠. 또 분쟁이 생겼어. 이 물건이 파손됐네, 파손 안 됐네, 물건을 얼마큼 실었는데 물건이 안 왔네, 뭐 이런 문제에 분쟁이 생기잖아요. 그 분쟁을 신고하면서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하는데 누구한테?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그 문제를 야기시킨단 말이죠. 분쟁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걸 다 풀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분쟁은 당신들이 좀 맡아서 풀어주세요 라고 맡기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 기관이 한국소비자원이에요. 따라서 한국소비자원에다가 국토교통부 장관은 분쟁 조정을 해, 해 주십시오 라고 국가기관이에요. 한국소비자원에다가 맡길 수 있다. 예전에는 한국소비자보호원이라고 그랬어요. 보호원. 근데 보호란 말은 빼고 한국소비자원에다가 하도록 되어 있고, 한국소비자원은 서울에 본사가 있습니다. 본사는 그 양재동에 있어요. 예전에 제가 이제 한국소비자원의 분쟁조정 심의위원을 오래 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십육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 중 운송사업자에게 부과하는 과징금은, 아, 아까 그 과징금의 문제, 여기 문제가 있네요. 얼마 이하로 되어 있다 설명드렸죠? 이천만 원 이하 예전에 나왔던 문제예요. 알아두시고 나오게 되면 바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번 문제. 다음 운전 적성검사 중 특별검사였어요. 여러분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 취득에서는 적성검사 합격 다 하셔야만이 시험 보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별검사가 있어요. 특별검사는 어느 사람이 받느냐? 교통사고로 사망자를 냈다, 삼 주 이상 치료를 요하는 상해를 입힌 자, 특별검사 대상자예요. 과거 일 년 운전면허 처분 누산점수가 칠십오 점 이상자, 이것은 대상자가 아니에요. 과거 일 년 동안 운전면허 벌점이 누산점수가 팔십일 점 이상 된 사람은 특별검사 대상자입니다. 시험에 나와요. 누산점수 얼마? 팔십일 점 이상자는 특별검사를 받습니다. 그러나 칠십오 점 이상이니까 틀린 거지요. 운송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자, 운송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자는 그냥 운전 적성검사만 보면 돼요. 특별검사 봐야 될 이유가 없어요. 다음 사항, 자격증을 취득한 지 이 년이 경과된 자 아무 관계 없습니다. 자격증 취득해서 그냥 운송하고 뭐 있으면 되죠. 따라서 이십칠 번에서 특별검사 대상자는 일 항이 되겠습니다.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나 삼 주 이상의 치료 유아는 다치게 만든 그 운전자는 특별검사를 받아야 돼요. 일 항이 답인데 이 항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누산점수가 얼마, 벌점이 팔십일 점 이상인 사람 특별검사를 받는 것이다. 알아두세요. 이 문제가 시험으로 나왔던 거예요. 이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합니다. 다음 중 운송사업자의 운송약관은 누구에게 신고되느냐? 운송약관을 만들었다. 거기에 이제 그 운송하는 방법이라든가 요금을 어떻게 하다 전부 그 화주하고 이제 연결되면서 약관에 의해서 정리가 되잖아요. 이 약관은 누가 허가를 해준 사람이 약관에 대한 그 승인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쉽게 여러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누구다? 아까 말씀드렸죠? 국토교통부 장관이에요. 허가, 변경 이런 것들은 다 승인 이런 문제는 국토교통부 장관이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한 방에, 한 번에 바로 풀 수 있어요. 전체 팔십 문제가 나오고 팔십 분의 시험에 시간을 주어져요. 근데 어떤 것은 일 분, 이 분 동안 고민해야 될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일 분도 안 돼서 바로 체크하시고 조금은 난해한 문제는 거기다 시간을 배려하면 되겠어요. 이십구 번 문제 봅니다. 다음 중 자가용 화물자동차로서 시도지사에게 사용신고를 해야 될 화물자동차의 톤수가 있습니다. 모든 자동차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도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자동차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등록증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륜 자동차는 등록증이 없고 뭘 사용신고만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화물자동차도 자가용으로서는 몇 톤 이상이 시도지사에게 신고를 해야 되느냐, 톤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 이 점 오 톤 이상. 자, 보통, 아, 예, 있어요. 이 점 오 톤 이상의 자가용 화물자동차는 자가용이지만 시도지사에게 신고를 해야 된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삼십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다음 중 화물자동차 운수상협회의 설립과 관련된 내용이 아닌 것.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화물을 운송하는 사업자끼리 모여가지고 친목단체 같은 분위기에서 법인체로 만드는데 사단법인으로 해가지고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가지고 협회가 설립이 돼요. 그 설립이 되는데 그 내용, 그 내용, 설립해야 될 내용이 아닌 것 그랬어요. 일 항.
국토교통부는 협회 설립을 인정해서 줄 것을 공고해야 된다. 자, 지금 설립을 신청했는데 설립해주겠습니다라고 공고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공고하지 않고 에, 신청서가 들어오면 그걸 보고 승인할 거냐 말 거냐 하는 거죠. 따라서 일 항이 관련된 사, 내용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항, 협회 설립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인가사항이다. 맞는 거고요. 협회는 자동차 운수사업의 종류, 시도별로 설립할 수 있어요. 말하자면 협회가 뭐 서울에만 있는 게 아니고 부산, 제주, 광주, 또 내지는 뭐 이 포항 이런 식으로 시도에 따라서 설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협회 설립의 규정은 연합회 설립 규정에 준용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각 협회들이 어, 전라북도 협회가 있고 전라남도 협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인천 협회가 있고 또 내지는 뭐 부산 협회가 있고 제주도 협회가 있잖아요. 이 협회들을 다 모아가지고 하나로 또 묶어져 있는 데가 뭐예요? 연합회예요. 그러니까 연합회에 의해서 또 밑으로 풀어져 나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따라서 연합회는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시도 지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협회의 설립 규정은 연합회 설립 규정에 준용한다. 거기에 같은 내용으로 가야 된다 그런 거겠죠. 따라서 삼십 번의 문제는 국토교통부 장관은 협회 설립을 인정해주면 되는 것이지 승인해주면 되는 것이지 공고를 해야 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일 항에다가 표기해야만이 답이 되는 거예요. 삼십일 번 문제 다음 운수 종사자의 준수사항이 아닌 것. 운수 종사자 여러분이잖아요. 여러분이 준수해야 될 것이 아닌 것. 자, 신고한 운송약관의 내용을 준수한다. 어쩌면 내 운송약관도 준수를 해야 되겠지만 그 내용의 약관은 운수사업자의 문제로 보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일 항은 아니고 차량의 청결 상태 유지하는 것이 운수 종사자의 일이죠. 그 다음에 운행 전에 일상점검, 차가 이상이 없느냐 있느냐 점검하는 거 해야 되겠죠. 적재 화물의 이탈 방지, 어, 혹시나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말하자면 그 밧줄로 잘 묶고 또 잘 씌워야 되고 이런 게 있었죠. 따라서 이 항, 삼 항, 사 항은 여러분이 운송 종사자가 해야 될 일이구나 라고 알아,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일 항은 여기에서 요구하는 답이 아니, 에, 틀린 얘기니까 아닌 것 그랬으니까 일 항에다가 표기해야만이 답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다음 문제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화물 운송사업의 허가를 받을 수 없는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것, 허가를 받을 수 있냐 없냐 하는 문제예요. 자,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허가 받을 수 없어요.
난폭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 경력이 있다. 난폭운전해가지고 면허가 취소된 경력이 있다. 이건 사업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이건 도로교통법상의 어떤 문제고 형법상의 문제지 운수사업법의 허가 문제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따라서 이 항은 허가를 받는데 아무 조건의 문제가 없는 것이다 라고 봐서 정답이 되고요. 삼 항 화물운송사업의 위반으로 징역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지 않았다. 이 년 넘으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년이 아직 안 됐단 말이죠. 허가 안 해줍니다. 이런 분한테는. 다음에 사항. 사업 허가가 취소된 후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역시 허가 안 해줘요. 따라서 그러니까 일 항과 삼 항과 사 항은 사업 허가를 아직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난폭운전해가지고 면허가 취소됐다는 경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사업면허를 못 받느냐? 그건 아니다. 따라서 삼십이 번에서 사업면허 허가하고 아무 관계 없는 것은 어떤 것이냐로 이해하시고 답은 이 항에다가 표기해야만이 됩니다. 삼십삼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다음 중 자가용 화물자동차 사용 후 신고에 관한 규정으로 맞는 것 그랬어요. 자, 화물자동차가 운행을 하기 위해서 또 자가용 자동차의 화물자동차를 운행하기 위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택시로서의 자동차로 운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영업용에 따른 조건도 있는데 자가용에 대한 조건도 있어요. 자, 자가용 화물자동차는 어떻게 한다? 사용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것이 얼마? 삼십 일이에요. 삼십 일 이내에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삼십 일이냐, 육십 일이냐, 일 년이냐 이렇게 나와, 일 년 육 개월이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답은 뭐예요? 삼십 일이에요. 따라서 자가용 화물의 사용 후 폐지한 때, 폐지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자가용 자동차 더 이상 화물자동차를 운영을 안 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삼십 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된다. 그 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사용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사용신고를 했는데 이제는 안 하겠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삼십 일 이내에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삼십사 번 문제를 보도록 합니다. 자, 삼십삼 번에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 좀 보충한다고 한다면 택시 있잖아요. 자가용 자동차는요, 승용 자동차, 오 년 된 자동차, 칠 년 된 자동차 얼마든지 에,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업용 자, 택시를 뭐 오 년 동안 영업용 택시 했다. 그 다음에 영업용 자동차 안 할란다 하면 그 자동차는 영업용으로서 끝을 내고 자가용으로서 부활이라고 그래요. 자가용으로서 등록이 됩니다. 그러나 자가용 자동차가 영업용 택시가 갈 수 있느냐? 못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법에 어떻게 되느냐? 영업용 택시는 제작한 지 육 개월 이내에 된 자동차만 택시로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거예요.
자가용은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영업용 자동차가 되기 위해서는 자동차가 제작된 지 육 개월 이내 된 자동차만 영업용으로서 등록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자가용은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업용 자동차 오 년 됐다, 칠 년 됐다, 십 년 된 자동차는 자가용으로 바로 부활이 됩니다. 그러나 에, 자가용 자동차가 영업용으로는 부활이 안 된다. 이것을 삼십삼 번 문제에서 설명을 좀 보충하고요. 삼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죠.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 시험에 합격한 사람을 대상으로 교육을 한다. 이것은 제가 에, 여러분의 그 응시하는 그 요령, 응시 과정 이런 걸 일강좌에서 설명드린 거예요. 뭐냐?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은 여러분께서 저하고 같이 공부해서 이제 한 방에 합격을 딱 했어요. 합격하면 자격증이 나와요. 그 자격증을 갖고 끝나냐? 아닙니다. 자격증을 주기 전에요, 교육시켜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실무교육을 시킵니다. 여덟 시간 받으셔야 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교육받아야 돼. 그것을 그 종사자 자격 공부, 예, 그 교육이라고 그래요. 얼마 받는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여덟 시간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에, 교육을 받아야 된다. 여덟 시간 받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 그 안 받으면 자격증 안 줍니다. 삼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죠. 다음 중 일반 화물자동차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 어떤 자동차는 일반 화물이 아니냐. 특수 화물이 어떤 거냐 그런 거예요. 일반형, 덤프형, 밴형 있죠? 밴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건 다 일반 화물. 구난 자동차는 특수 화물 자동차예요. 일반 화물 자동차라고 하지 않는다. 구난형. 그러면 어떤 낭떠러지에 떨어져 있는 거, 다리 밑으로 떨어진 자동차 구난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자동차는 특수자동차의 개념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삼십육 번. 다음 중 트레일러. 트레일러는 뭐예요? 트랙터라는 건 앞에 끌고 가는 자동차, 트레일러는 끌려가는 자동차예요. 이런 것인데, 견인자동, 피견인 자동차예요. 끌고 가는 건 견인 자동차, 끌려가는 건 피견인 자동차예요. 그 피견인 자동차를 트레일러라고 그러는 말이죠. 트레일러에 속하지 않는 거 그런데 풀 트레일러가 있어요. 풀 트레일러라고 하는 것은 앞에 끌고 가는 자동차는 그냥 끌고만 가고 모든 하중을 뒤에서 다 받고 있는 이런 걸 pull trailer. 세미 트레일러는 좀 그 중량을 나눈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pull trailer는 그 캠핑카 같은 거 끌고 가도록 이렇게 그 긴 어떤 그 쇠막대기 같은 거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pull이라고 해요. 픽업은 아닙니다. 픽업 자동차는 화물 자동차가 뒤에 덮개 없는 것, 이런 걸 픽업 자동차라고 그러잖아요. 따라서 트레일러의 종류는 pull trailer, semi trailer, 그 다음에 pole trailer예요. Pull trailer하고 pole trailer, pole 다 달라요. 따라서 풀은 전체 개념이고 pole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쇠 막대기 같은 그 개념이다. 그 다음에 여기에 dolly라고 하는 게 하나 있어요. dolly라고 하는 것이 트레일러의 종류예요. 따라서 트레일러의 종류는 pull trailer, semi trailer, 그 다음에 pole trailer, 그 다음에 dolly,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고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고, 어쩌면 여러분께서 특수한 이러한 자동차를 운행하기 위해서 영업용 화물자동차를 운행해서 자격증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특별한 경우에 에, 하시는 그런 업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트레일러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알아두세요. 트레일러는 pull trailer, semi trailer, 그 다음에 pole trailer, 그 다음에 dolly가 있다. 한번 볼까요? 어떤 것이 그런 것인가? 자, 여기에서는 아니니까 픽업 자동차가 답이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트레일러 한번 봐요. 이것이 뭐예요? Pull trailer예요. 모든 하중이 뒤에 다 뭉쳐있어요. 이걸 pull trailer. 그 다음에 이것은 앞에 나눠서 가는 거예요. 세미 트레일러라고 그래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연결되어 있는 이것이 이제 바로 이제 pole trailer라고 합니다. 캠핑카 같은 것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예, 알아두시고요. 예, 금년도에 바뀐 법령 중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렌트카가 승용자동차 렌트카 있고 승합자동차 렌트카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이번에 법에 의해서 이제는 어떤 렌트카도 생겼다? 캠핑카도 렌트카가 생겼습니다. 렌트카 사업하시는 분이 예, 캠핑카도 같이 하든가 캠핑카만 가지고 렌트하시는 분, 사업을 하는 분도 있다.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dolly라고 하는 건 요거예요. dolly라고 하는 건 이런 상태다. 그래서 트레일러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삼십칠 번 문제 봅니다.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이 취소되는 사유가 되지 않는 것. 어느 경우가 취소가 되고 어느 경우에 취소 안 되느냐 그래요. 일 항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은 다른 사람에게 빌려줘서 바로 취소시킵니다. 빌려주지 마세요. 대여하면 안 됩니다. 화물 운송 종사 자격 정지 기간 중에 화물자동차 운전했다. 화물 운송 종사자로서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지, 육 개월 정지, 삼 개월 정지인데 그 사이에 운, 그 화물자동차 운송했다. 그때는 정지가 바로 뭘로 된다? 취소되는 거예요. 이건 운전면허증과 똑같아요. 운전면허 정지 기간 동안에 운전하고 하게 되면 갖고 있는 면허증 취소되는 거 똑같은 얘기예요. 삼 항 화물운송 종사자 중 화물을 멸실한 경우, 화물을 운송하다 보면 어떻게 화주의 물건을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자격증이 취소되나요? 아닙니다. 민사적인 문제만 해결하면 되겠죠. 타당한 이유가 있어서 잃어버렸는지, 그렇지 않으면 잘못해서 잃어버렸느냐에 따라서 거기다 피해 보상의 문제만 따라가는 것이지 자격증 문제는 아무 관계가 없다. 사항, 부정한 방법으로 보험금을 청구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경우 역시 면허증은 바로 취소가 됩니다. 따라서 삼십칠 번의 문제는 멸실한 경우가 되겠죠. 화물 운송 중에 어떤 물건이 뭐 잃어버린 또, 또 망, 저 망가져버린 그런 상태라고 해서 자격증이 취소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삼십팔 번 문제 봅니다. 다음 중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의 설명이 잘못된 것은 그랬어요. 어떤 것이 사업하는 과정에 설명이 잘못된 것이 일 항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이란 화물자동차를 사용해서 화물을 돈을 받고 유상으로 운송하는 사업, 맞는 얘기죠. 이 항 화물자동차 운송 주선사업은 돈을 받고 화물운송 계약을 중개하거나 대리하는 것을 그 주선사업이라고 해요. 그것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알아두시고 사망 못 가요. 화물자동차 운송 가맹사업은 유상으로 화물을 운송하거나 소속 화물자동차 운송 가맹점에다 의뢰해가지고 화물 운송하는 사업, 그것이 바로 운송 가맹사업이에요. 알아두시고요. 사항, 용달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은 십오 톤 이상의 대형 소형 자동차죠. 소형 자동차를 가지고 하는 것을 용달 자동차라고 그러잖아요. 용달 화물자동차라고 그래요. 따라서 여기에서 틀린 것 그랬으니까 사항이 틀린 거예요. 용달 자동차는 소형 자동차를 가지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개별 화물자동차는 한 대 가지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확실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운수사업상 운수종사자에 포함되지 않는 자. 자, 화물자동차 운전자, 운수종사자예요. 아까 설명드렸던 거죠. 이 항 화물운송 및 운송주선에 관한 사무원 및 이를 보조하는 사람 다 운수종사자예요. 적재물을 보험을 취급하는 보험설계사, 이건 우리가 보험회사에 근무하거나 또는 본인이 자격증 가지고 별도로 하는 보험설계사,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운수종사자라고 하지를 않지요. 따라서 사망이 아닌 사람이에요. 알아두시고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에 종사하는 자 모두 다 화물운송 종사자라고 그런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사십 번 문제 봅니다. 다음 중 화물자동차 운송사업 허가가 취소되는 사유에 포함되지 않는 것. 어느 경우가 취소가 되느냐? 취소가 안 되는 것을 골라내시오 그랬어요. 일 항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 변경 허가를 받거나 변경 허가를 받지 않고 사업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요. 취소가 돼요. 그 다음 이 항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에게 화물운송을 하게끔 만들었다? 이건 안 되죠. 그러면 자격증 자체가 필요 없는 거죠. 사업 취소됩니다. 교통사고 후 운송 종사자가 사고 조치 없이 도주한 경우 운전자가 사고 내놓고 뺑소니했다는 거예요. 운송 종사자의 잘못이에요. 단순한 뺑소니 하면 안 되겠지만, 근데 그걸 사업 허가를 취소한다? 아니잖아요. 이런 경우는 운전자의 처벌만 가는 것이 사업 면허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이다. 따라서 삼 항이 여기에서는 답이 되겠는데 사항 보도록 하죠. 교통사고로 부정한 방법으로 보험금을 청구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경우, 사고 났다고 그러는데 보험금을 막 보험 사기한 거죠. 이런 경우는 사업자의 문제가 있는 거로 보고 사업 자체가 취소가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하고 예, 여러분 갖고 계시는 내용 중에서 운수사업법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설명드렸던 내용 많이 이해하시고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한 방에 합격할 수 있도록 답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교재에서 육십육 쪽이 되겠어요. 자동차 관리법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고요. 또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고요. 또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시는 교재에 육십육 쪽부터 조금 예습해 두시면은 저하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쉽게 여러분이 이해도 하고 또 쉽게 공부가 될 걸로 봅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